서울 문정동 비즈니스 중심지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문정역 도보 3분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는 문정역 2차 SKB1이 바로 그 주인공이에요. 문정지구의 마지막 지식산업센터로 지금은 회사 보유분과 자녀 호실만 특별 분양 중이에요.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GTX 개통 예정과 역세권 개발로 미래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어요. 전용 8평대부터 다양한 구조로 설계되어 스타트업부터 중견기업까지 누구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서울 동남권 최대 업무단지 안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지식산업센터. 상가는 1층과 2층, 지식산업센터는 6층부터 13층까지, 14층은 묶음 분양도 가능합니다. GTX 개통 예정과 역세권 개발로 미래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어요. 임대료 걱정 없이 내 사무실로 바로 시작하세요. 문정지구 마지막 지식산업센터. 놓치면 두 번 다시 없을 기회. 문정의 마지막 프리미엄 오피스. 문정역 2차 SKB1에서 시작하세요. 문정의 미래를 이끌 문정역 2차 SKV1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문의는 1577-4547로 하시면 전문 상담이 바로 연결됩니다. 문정역 3번 출구에서 3분 프리미엄 오피스를 직접 확인해보세요. 홍보관 방문 시에는 스타벅스 텀블러와 레노마 우산 세트 등 고급 사은품도 준비되어 있어요.